다섯 개의 카드 중 마음에 드는 카드 한 장을 선택해 주세요. 선택을 하신 카드는 더보기란에서 바로 보실 수 있어요. 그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을 선택하신 분들의 조언 관련으로 카드들을 살펴보고 있는데, 어, 지금 흐름을 보면은 어떤 고민에 좀 빠져 계신 것 같아요. 어, 어떤 고민이냐면은 앞으로의 어떤 내가 가야 할 방향이라든지 어떤 걸 선택해야 될지에 대한 그런 고민들이 좀 있는 것 같은데, 어, 그 부분에 있어서 일본 분들은 좀 많이 좀 혼란이 좀 있는 것 같고, 아, 무엇을 골라야 되지에 대한 그런 좀 망연함? 그런 게 좀 보이네요. 그런데 일 번 분들한테 카드가 말해주는 조언은, 어, 우선은 일 번 분들이 어떤 일을 했을 때 가장 뭔가 좀 즐겁고 내가 뭔가 생기 넘치게 무엇이든 잘할 수 있는 그런 거를 선택하셔라 이렇게 말하고 있거든요. 그리고 무엇보다 어, 혼자서 무엇인가를 하시는 방향으로 어, 나가셔야 돼요. 일 번 분들 같은 경우에는 뭐 동업을 한다든지 같이 이렇게 뭔가 만들어가는 거하고는 좀 거리가 멀어 보이거든요. 그리고 이 부분이 상당히 중요하다고 좀 생각이 되는데, 어, 내가 우선적으로 만족하고 행복해야 돼요. 그래야지만이 내 주변에 있는 사람이라든지 가정 이런 부분에 있어서 안정적이고 행복해진다 이렇게 볼 수 있거든요. 그래서 내가 뭔가 결정을 해야 되는 경우라든지 내가 가야 할 방향성을 잘 모를 때는 항상 나를 중심으로 판단하고 어, 앞으로 나가시면은 제가 볼 때는 큰 문제 없이 진행이 되고, 그리고 내 주변에 있는 사람들도 상당히 만족하는 그런 결과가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은 꼭 참고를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 한 장의 카드를 더 뽑고 이야기 계속 나오도록 하겠습니다. 어, 사람마다 스타일이 다르고 생각하는 게 다 다르지만 어, 너무 많은 생각을 하는 게 좋을 때도 있지만 안 좋을 때도 많이 있거든요. 그래서 어, 지금 카드 흐름상 너무 많은 것을 생각하고 일어나지 않는 일들에 대해서까지 걱정하고 생각하는 것 자체가 나를 어떻게 보면은 더 구속시키고 불안해하게 하고 힘들게 하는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그런 것보다는 그때 그때 상황에 따라서 대처를 하고 조치를 하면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어, 제가 볼 때 지금 흐름상 크게 무슨 문제가 생긴다거나 아니면 나한테 엄청난 피해가 오거나 그런 건 없거든요. 그래서 어, 조금은 여유가 필요하지 않나 이렇게 보여지네요. 그러면 마지막으로 히든 카드 한 장 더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휴식 또는 명상과 관련된 카드가 나왔는데 어, 이 카드가 말하는 의미는 어, 지금은 한 발 물러서서 어, 다음을 도모해야 된다 이런 의미가 상당히 큰 것 같거든요. 그리고 지금 소드 구 번 카드도 나온 걸로 봐서 정신적 육체적으로도 많이 힘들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로 하여금 어떻게 보면 좀 충전할 시간이 필요하다 이렇게 보여지네요. 그러면 일을 선택하신 분들의 이야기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 일을 선택하신 분들의 조언 관련으로 카드들을 살펴보고 있는데 어, 지금 흐름을 보면은 물질 금전과 관련된 부분에 있어서 뭔가 좀 어려운 그런 상황으로 보여져요. 그리고 어, 동업을 하고 계시거나 아니면은 협력해서 뭔가 같이 하고 있는 부분에 대해서는 성과가 좀 안 나와서 그런 부분으로 좀 뭔가 어, 스트레스를 좀 받고 있지 않나 이렇게 생각이 되네요. 어, 그리고 제가 볼 때는 이 정도 카드가 나오면 어, 내가 만약에 정리를 할 수 있는 선이다 그러면은 정리를 하시는 게 좋아요. 왜 이렇게 말씀드리냐면은 같이 붙어 있으면은 뭔가 이제 시너지가 나서 뭔가 이제 폭발적으로 뭐가 잘 돼야 되는데 같이 있으면 있을수록 불행해지고 어, 성과도 더 안 나오는 그런 지금 카드가 있기 때문에 어, 이 번 분들 입장에서는 상당히 부담스럽고 어, 어려운 환경에 놓이게 된다 이렇게 이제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 제가 말씀드린 사항이 아니더라도 어, 상황 자체가 환경적으로 좀 어려운 상태다 이렇게 보여지는데 어, 이 번 분들한테 드리고 싶은 조언은 뭐냐면 그런 부분들을 참고 견뎌야 돼요. 그러면 이 번 분들한테 운적인 요소가 들어와서 지금 내가 고통받고 힘든 그런 부분들을 만회할 수 있는 계기가 분명히 생기거든요. 그래서 그것으로 인해서 내가 상당히 마음이 좋아지고 행복해지는 그런 날이 분명히 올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최대한 정리가 가능하다면은 미리 정리를 해놓고 그런 운적인 요소가 들어올 때 어, 새롭게 뭔가 시작할 수 있는 그런 어, 환경적인 부분이라든지 마음 자세가 돼 있으면 더 좋겠죠. 그래서 앞서 제가 그런 말씀 드린 거고, 어, 제가 볼 때는 정리를 할 수 있으면은 깔끔하게 정리를 하고 어, 이후에 들어올 운적인 요소로 인해서 이번 분들이 뭔가 내가 한 발 더 성장하고 나아갈 수 있는 그런 계기를 맞이하시면은 더 좋을 것 같은 생각이 있습니다. 그러면 한 장의 카드를 더 뽑고 이야기 계속 나오도록 하겠습니다.
행복에 관련된 카드가 나왔는데 지금 카드 흐름상 이 카드가 나온 거는 이 번 분들한테 새로운 사람이 들어와서 그것으로 인해서 이 번 분들한테 많은 영향을 미치고 어, 내가 행복해지고 안정기에 접어들게 되고 운적인 요소가 들어온다, 그렇게 볼 수 있거든요. 그래서 어, 상당히 긍정적인 카드이기 때문에 이 번 분들한테 많은 영향을 줄 수 있고 그것으로 인해서 이 번 분들이 인생이 바뀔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과거에 너무 어, 연연하기보다는 어, 내가 뭔가 어, 시너지가 안 난다고 느껴지는 그런 부분들이 있다면 정리를 하고 뭔가 새롭게 시작하는 그런 생각도 해보시는 것도 어, 나쁘지 않다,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그러면은 마지막으로 히든 카드 한 장 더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나의 의견이 많이 반영되는 그런 카드가 나왔거든요. 이 카드가 나오면은 상당한 어떻게 보면 고집이라든지 집착 또는 뭐 투쟁 또는 내가 생각하고 있는 방향에 대한 굳은 의지 뭐 이런 의미들이 있는데 어 제가 볼 때는 이런 거죠. 그러니까 지금 내가 하고 있는 방향이 과연 올바른 방향인지, 내가 고집만 피우고 있는 건 아닌지, 아니면 내가 뭔가 집착해서 계속 거기에 밀어두고 계속 끌고 가고 있는 건 아닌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봐야 된다는 거예요. 왜 그렇게 말씀드리냐면은 상황 자체가 가면 갈수록 계속 힘들고 어렵기 때문에 이 방향이 맞는지에 대해서 한 번 정도 생각해 볼 필요성이 있다는 거예요. 좀 심도 있게. 그래서 그런 부분들로 한번 생각해 보고 내가 고집만 피울 게 아니라 과연 이게 맞는지, 이게 의미가 없는 건 아닌지 그런 여러 가지 생각들을 해볼 시점이다, 이렇게 보여지고, 또 이 카드가 나오면은 어 좀 쉬어가면서 해야 되거든요. 안 그래도 지금 되게 힘든 상황에서 강행군으로 어떻게 보면은 어 진행이 되고 버티는 그런 카드이기 때문에 잠깐의 휴식을 통해서 어, 어떻게 보면 다음을 도모할 수 있는 그런 부분도 만들 필요성이 있다, 이렇게 보여져요. 그래서 이 부분은 이번 분들의 현재 상황에 따라서 어, 이해를 하시면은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 이를 선택하신 분들의 이야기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삼을 선택하신 분들의 조언 관련으로 카드들을 살펴보고 있는데 어, 지금 흐름을 보면은 에이스 카드가 들어온 걸로 봐서 운적인 요소가 많이 작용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새로운 도전이라든지 새로운 시작을 통해서 혼자 일하셨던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는 어디 소속에 속해서 같이 일을 한다든지 아니면은 동업을 한다든지 나와 뜻이 같은 방향에 있는 사람들과 만남을 해서 프로젝트라든지 여러 가지 그런 방면으로 같이 성장해 나갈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만들어질 것으로 보여지고, 그것으로 인해서 삼 번 분들이 오랫동안 어, 기다리고 염원하던 그런 소원 성취가 이루어진다 볼 수 있거든요. 그래서 삼 번 분들 같은 경우에 딱히 뭐 어떤 조언이라기보다는 어, 지금 내가 어떤 운적인 요소가 들어왔을 때는 그 운적인 요소를 잘 활용을 하셔야 되거든요. 근데 이 운이라는 거는 내가 무심코 그냥 넘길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어, 이 영상을 시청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아주 사소한 것이지만 내가 뭔가 열정이 생겼다든지, 아, 이건 내가 한번 해봐야겠다라는 그런 부분이 있다면은 과감하게 도전하셔서 꼭 삼 번 분들이 원하는 그런 소원 성취가 이루어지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한 장의 카드를 더 뽑고 이야기 계속 나오도록 하겠습니다. 어, 지금 나온 카드로 봐서는 경쟁이라든지 약간 갈등 같은 게 생길 수가 있거든요. 나와 뜻이 맞는 사람들과 공동체로 무언가를 할 가능성이 높아요. 그러다 보니까 그런 사람들 속에서 어떻게 보면 의견 충돌이라든지 갈등이라든지 또는 나를 바라보는 시선, 경쟁 같은 걸 느낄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생길 수가 있으니까 이런 거는 삼 번 분들께서 어떻게 보면 잘 슬기롭게 피해 가시는 것이 좋지 않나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굳이 그거에 따라서 뭐 갈등이라든지 마찰을 어 크게 부각시킬 필요가 없거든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은 삼 번 분들이 꼭 참고를 하셔서 슬기롭게 잘 대처를 하셨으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 마지막으로 히든 카드 한 장 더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안정감과 운적인 요소가 함께 있는 그런 카드가 나왔는데, 어, 확실히 삼 번 분들은 운적인 영역에 대한 영향이 상당히 많이 작용할 것으로 보여지고, 그것으로 인해서 내가 오랫동안 기다렸던 그런 소원 성취가 될 수 있는 밑바탕이 될 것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카드는 완벽을 추구하는 그런 카드이기 때문에 어떤 세미나라든지 뭔가 내가 준비하고 있는 그런 부분에 대해서 완벽하게 뭔가를 만들어 놓고 시작을 하려 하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주변 있는 사람들하고의 어떤 갈등이라든지 마찰 같은 게 생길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로 하여금 좀 유도리 있게 삼 번 분들이 강약 조절을 잘 해서 어, 잘 리드해서 가시면은 크게 문제없이 삼 번 분들이 원하는 그런 결과를 얻을 수 있을 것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면 삼을 선택하신 분들의 이야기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사를 선택하신 분들의 조언 관련으로 카드들을 살펴보고 있는데, 어, 지금 흐름을 보면은 사 번 분들은 뭔가 기다리고 있는 게 있거든요. 그래서 그 기다리고 있는 부분에 대해서 어떻게 보면 상당한 무게가 좀 실려 있지 않나 이렇게 생각이 되는데, 어, 그 부분은 어떻게 보면 해결이라는 측면으로 말씀을 드린다면은 뭐 여러 가지 방법들이 있겠죠. 뭐 외부에서 운이 들어와서 그럴 수도 있고, 뭐 좋은 사람을 만나서 해결할 수 있고, 뭐 여러 가지 것들이 있을 수 있는데, 지금 카드에서 말하는 사 번 분들한테 드리는 조언은 어, 시간이에요, 시간. 사 번 분들한테 충분한 시간이 주어지면은 그 부분을 사 번 분들 스스로가 해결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지금 만들어가고 있는 과정이지 않나 좀 그렇게 생각이 되는데, 마법사 카드 정도 나오면 사 번 분들이 그만큼 능력자고 네 가지 원소를 다 다루는 카드이기 때문에 충분히 사 번 분들이 기다리고 인내하고 있는 그런 부분들을 해결할 수가 있거든요. 다만 내 카드 흐름상 시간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시간을 사 번 분들이 조금만 인내하고 기다리다 보면은 충분히 사 번 분들 스스로가 해결할 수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면 한 장의 카드를 더 뽑고 이야기 계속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어, 앞서 제가 시간이라는 부분을 좀 강조해서 말씀을 드렸는데, 지금 나온 카드로 봐서는 어, 그 체감되는 시간 자체가 상당히 빨라질 수도 있고 또 상황 자체가 상당히 크게 변할 수가 있어서 어, 앞날에 대해서는 예측이 좀 불가능하지만 어, 이 카드 같은 경우는 운적인 요소가 상당히 강하기 때문에 사 번 분들의 지금 나와 있는 카드 흐름상 상당히 좋은 쪽으로 작용할 것이다, 저는 그렇게 예상이 되거든요. 그리고 외부에 있는 어떤 환경적인 부분으로 개입이 돼서 그 부분에 변화가 생긴다도 볼 수 있기 때문에, 다르게 얘기하면 사 번 분들한테 어떤 새로운 기회라든지 변화가 옴으로 해서 사 번 분들이 주도권을 잡고 내가 뭔가 만들어가고 펼쳐나갈 수 있는 그런 게 생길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그것으로 인해서 내가 오랫동안 어, 염원하고 기다렸던 것들이 성취된다, 이렇게도 볼 수 있거든요. 그래서 사 번 분들 입장에서는 상당히 긍정적인 상황이지 않나 저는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그러면 마지막으로 히든 카드 한 장 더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밝은 미래를 계획하는 그런 류의 카드가 나왔다는 거는 사 번 분들 입장에서는 어느 정도 성공을 거뒀기 때문에 그 다음 단계로 넘어갈 수 있는 어떻게 보면은 어, 기반이 마련되어 있다, 이렇게 볼 수 있거든요. 그리고 지금 카드의 전반적인 흐름상 운적인 요소와 나의 능력적인 부분이 만나서 상당히 시너지가 좋고 빠르게 어떻게 보면은 사 번 분들이 원하고 어, 어떻게 보면 내가 인내하고 기다리고 있는 그런 부분들이 빠르게 현실화 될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을 해요. 그래서 그래서 사 번 분들은 지금 기다리고 있는 부분이라든지 시간에 대한 부분들은 어, 지금 당장은 어떻게 보면은 어, 답답해 보일 수는 있겠지만은 미래적인 부분으로 보면은 상당히 사 번 분들의 어, 앞으로의 펼쳐질 그런 어, 이동이라든지 변화라든지 확장이라든지 그런 개념들이 상당히 괜찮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 주안점을 두고 한 발 한 발 전진을 하시다 보면은 분명히 좋은 날이 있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그러면 사를 선택하신 분들의 이야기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를 선택하신 분들의 조언 관련으로 카드들을 살펴보고 있는데 어, 지금 흐름을 보면은 세상과 단절된 상태에서 나만의 연구를 하고 뭔가 전문적으로 내가 오랫동안 수행한 그런 부분들이 어, 이제는 때가 되어서 외부에 알려지게 되고 세상 밖으로 나온다, 이렇게 지금 카드는 말하는 것 같거든요. 그러니까 뭐 약간 드라마 같은 그런 일들이 발생하지 않을까 생각이 되는데 어, 지금 은둔자 카드가 나온 걸로 봐서는 상당히 전문적인 그런 직종이지 않을까 생각이 돼요. 뭐 연구 분야라든지 아니면 나 혼자서 뭔가를 만들어내는 크리에이터라든지 뭔가 내가 어, 연구하고 수행하면서 만들어내는, 창조해내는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는 이제는 나한테 그런 순번이 왔다는 거예요. 이제는 내가 세상에 나와서 부딪혀야 되는 시점이 왔다는 거예요. 이때까지는 나 혼자서 어떻게 보면은 뭔가를 연구하고 만들었다면은 이제는 세상에 나와서 그것을 다른 사람들과 함께 뭔가 공유하고 만들어 감으로 해서 어떻게 보면 오 번 분들한테는 새로운 기회가 열리는 것이고 세상 밖으로 나와서 알려지게 되고 명성이 쌓이게 되고 바빠지는 그런 일들이 있지 않을까 저는 예상이 되는데, 그래서 오 번 분들한테 카드가 말하고자 하는 조언은 타이밍과 적극성이에요. 지금 오 번 분들 같은 경우에는 운적인 요소가 들어오기 때문에 그 기회를 잘 살려서 내가 이제는 세상 밖으로 나와야 되는 거거든요. 나와서 내가 하고 싶은 거를 펼치면서 더 크게 성장을 해야 되는데 그 기회를 놓치면은 다시 나의 순번이 언제 올지를 모르기 때문에 그만큼 시간이 많이 지연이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나한테 기회가 왔을 때 확실하게 잡고 그거를 적극적인 자세로 임했을 때 아마 오 번 분들한테는 그런 운적인 요소를 잡아서 나의 앞날이 밝게 빛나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그러면 한 장의 카드를 더 뽑고 이야기 계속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성공과 열정을 대표하는 카드가 나왔는데 그만큼 오 번 분들 입장에서는 성공했다 볼 수 있고, 그리고 동시다발적으로 여러 가지 일들을 어, 처리하고 만들어줄 수 있는 그런 환경적인 부분이라든지 능력적인 부분이 생긴다는 거예요. 그래서 멀티적인 기능이 활성화되고 오 번 분들은 좀 더 더 어떻게 보면 큰 포부를 가지고 앞으로 나아갈 수 있는 그런 길이 열린다, 그렇게 보여지거든요. 그래서 나한테 어떤 찬스라든지 기회가 왔을 때는 무조건 적극성을 가지고 그것을 잡음으로 해서 이런 어떻게 보면은 열정이 넘치고 성공하는, 성취하는 그런 일들이 오 번 분들한테 꼭 찾아왔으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 마지막으로 히든 카드 한 장 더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모든 부분에서 상당히 운이 좋은 그런 카드가 나왔는데, 특히 이 카드는 물질 금전과 관련된 부분에 있어서는 상당히 안정적으로 되고 풍요롭게 바뀌는 그런 카드예요. 그래서 내가 원하는 방향으로 어, 완성이 되고 이루어진다, 이렇게 볼 수 있거든요. 또 이 카드는 나 혼자만의 어떤 만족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내 주변에 있는 가족이라든지 가정이라든지 그런 부분에도 많은 영향을 미쳐서 모두가 여유롭고 풍족해져서 가족 간에도 사이가 상당히 좋아지는 그런 일들로 인해서 오 번 분들한테 어떻게 보면은 시사하는 바가 상당히 크지 않나, 저는 그렇게 생각이 되네요. 전반적으로 카드 자체가 상당히 저는 괜찮게 나왔다고 보여지거든요. 그래서 오 번 분들은 이런 기회가 왔을 때 확실하게 적극성을 가지고 노력하셔서 이런 좋은 일들이 오 번 분들한테 꼭 찾아왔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오를 선택하신 분들의 이야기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